내려가야지.
아니, 특수단에서 수사관 두 명 달랬다던데 선배님 같이 가시면 좋을 텐데.
난 여기 지켜야지. <laughs> 기준이 대학도 보내야 되고.
내려가시죠.
검사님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이 기자님 실력으로 가는 건데요, 뭐. 그 <clears throat> 포장도 못했네요. 서울 가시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피로한 상황이 많을 거예요. 건강 챙기면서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오. <laughs>
다들 기다릴 텐데 내려가시죠.
예, 부장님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가 잘해. 짜치는 짓 좀 짝짝하고. 어?
네.
그래.
가라.
아, 얼굴 좀 펴. 내가 발이 안 떨어지네.
나쁜 놈.
아, 얘 뭐니? 야, 빨리 가, 가. 무시해.
아, 장 기자님도 같이 가면 딱 좋겠구만은. 좌만하고 우정원 해야 내가 마음이 좀 놓이는데.
이 계장이 일당 백이니까 염려 마세요. <laughs>
이 검사님, 안녕히 가세요. 정말 존경했습니다.
아, 최시민고 울지 좀 마요. 왜 그래 진짜.
진짜 네.
또!
어? <laughs>
선배 가서 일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건강 관리 잘해요. 뭐 언니가 어련히 잘하겠지만.
그래. 오프로도 그동안 고생 많았다. 고마워.
선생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아유, 자식 좋겠다. 이제 독립이네. 어? 참. 야, 삼백육 호 잘 부탁해. 아, 나 그리고 주말에 놀러 올 수 있으니까 관사 내 방 청소 좀 해놓고.
에이.
왜?
뭐 진짜네? 하긴 프로. 이제 관사 혼자 쓰면 두 사람들이 이거 완전 노마크네. 어? 어?
어.
아이고, 부장님.
왜?
미란 씨 자취방으로 옮겼대요. 어차피 노마크요.
안녕히 가십시오.
예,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드릴게요.
네.
예, 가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예.
건강하세요.
건강 잘 챙겨.
네.
운전 조심해.
우와, 잘 가! 자, 하자고, 어?
네.